여기가 땅값하고 집값이 한 30배가 뛰었어.
애월. 30배나, 와, 진짜.
우리 맨 처음에 다니던 2000년대 초반에 비하면 장난 아니지.
애월 해안도로. 야. 아, 럭셔리 뭐 호텔 리조트도 많이 생기고. 야, 카페 모델도 뭐 위치가. 오, 바로 이 바다네.
응.
해안도로 바로 바다다.
옆에 여기가 이제 올레길.
아, 올레길 사람들 걸어가는 게?
응.
야, 예술이네.
저 멀리 우리 리조트도 있네. 분양받은 거.
이름 뭔데?
켄싱턴.
켄싱턴. 젤스토어는 뭐 본보이 메리어트 앰버서더 회원이라서 뭐 켄싱턴 저 정도의 가지도 않는다 진짜.
가지도 않지.
이거 특이한 거 많네.
산토리니 풍으로 이렇게 지어놓고, 요거는 원래 유명해. UFO 카페.
<laughs> 진짜 UFO 모양이다. 오.
이거는 지금 생긴 지 한 20년 넘었다.
야, 20 넘었다고?
2000년 초반에 생겼거든.
위치가 예술이네 또 저것도. 애월이 바다가 이쁘구나.
옛날에 이제 유일하게 있었던 동네 우물.
해안이.
이 동네 바닷물 먹을 수가 없으니까.
야, 카페 이쁜 거 진짜 많네.
응.
바다 다 view로.
와, 습게.
이런데요. 참 좋은 해물라면 이런 데도 유명하다. 라면 한 그릇에 15,000원.
어머야. 난 절대 못 사 먹는다. 저기가 지금 협재야?
아니야.
아니지?
협재는 한참 멀어.
한참 멀었어. 야.
여기도 맨 처음에 분양받았다가 팔아버리고. 저쪽 많이 가면 이렇게 들어가서 노는 데가 있어.
아, 여기 전부 다 그거네. 용암 그거네.
사람들 지금 전부 다
원래 이렇게 많네. 사람 다닌다.
응.
혼자 다니는 사람도 있고, 뭐 단체로도 있고.
뭔들.
오, 저런 거. 야.
여기 정자 있는 데가 제일 멋있어. 내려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 걸으면서 있잖아.
오케이.
뭔가 풍경도 좀 보고 하는. 이 동네가 옛날에는 그게 있어. 지금도 이제 가끔씩 출몰을 하긴 하는데.
돌고래?
아니, 돌고래도 돌고래지만 그 해녀들.
아, 해녀. <laughs> 해녀를 출몰하기 좀 이상한데? <laughs> 그 사람들은 생업이잖아.
왜냐면 요즘 해녀들도 잘 안 할락하더라고.
아,
옛날에 비해서. 이쁜 데는 사람들이 다 한다. 맞지? 저렇게 앉아가지고 뭐 사가지고 와서 이제 먹기도 하고.
그렇지. 맞네. 야, 진짜 이쁘다. 세상 어디에도 없는 풍경이다, 진짜. 이 용암이 굳어가지고 바위가 된 이 풍경들은.
이런 게 차가 있어야지만 가능하지.
그러네, 진짜.
버스 타고는 택도 안 되지.
어,
오픈은 안 돼 있어서.
야.
제주 바다다.
아, 이름이 제주 바다다.
응.
아, 또 이름이 이쁘다.
이렇게 해녀들가 이제 여기서 팔아가지고 옛날에는 장사 잘 되는데 요즘은 이제 좀 덜하지.
어, 해녀이지.